오늘 일월 십칠일, 삼월 이십이일 케이비오 이십오 시즌 개막까지 육십사 일, 드디어 스프링캠프 일정이 나왔습니다. 두 달만 있으면 프로야구 개막한다 이 말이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브이십삼 최강기아 타이거즈 유튜버 놀고싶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 일 차 캠프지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위치한 어바인, 일월 이십오일서부터 이월 십팔일까지 이때는 주로 이제 체력 및 기술훈련, 그리고 이때 수비훈련, 아유, 오지게 하죠. 에, 작년에는 이제 꽃동님이 좀 쓸쓸했어요. 어, 이제 다친다고. 근데 이제 덕분에 이십사 시즌에 압도적인 실책 일 위를 했죠. 그래서 아마 올해는 좀 다르지 않을까. 진짜 뒤지게 굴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팔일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서, 그럼 이제 하루 정도 걸리니까 십구일에 한국 입국하겠죠. 그리고 이십일에 오키나와를 갑니다. 삼월 사일부터 이 차 캠프를 가는데 열 개 팀 중에 일곱 개인가 여덟 개 팀이 오키나와에서 이 차 캠프를 해요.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월 이십이일 엔피비 팀이죠. 일본 리그 팀 히로시마 도요카프, 이 팀이랑 연습 경기를 하고, 나머지 이제 네 경기를 케이비오 팀과 총 네 차례 연습 경기를 치릅니다. 당연히 연습 경기를 갸티비에서 라이브로 생중계를 했어요. 광주 엠비씨 이제 아나운서님도 캐스터로 섭외해서 아, 꽤 퀄리티가 괜찮았습니다. 롯데자이언츠와의 연습 경기를 제외하면 전부 중계를 했던 것 같은데, 아, 재밌을 것 같아요. 요때 이제 루키들 보는 맛이 또 쏠쏠하죠. 자, 이제 일 차 캠프 명단이 나왔습니다. 아, 이 명단 딱 보는데 가슴이 웅장해지고, 진짜 스쿼드가 짱짱합니다. 갸뽕을 치우고 봐도 거의 모든 선수들이 아마 기아 팬들이 아닌 어지간히 야구 좀 본다라는 팬들도 우리 선수들 이름은 다 알지 않을까. 예, 그 정도로 일 군 depth가 진짜 미쳤습니다. 특히 투수 쪽 장난 아니에요. 불펜 투수들의 네임밸류 하나는 역대급이다. 좀 아쉬운 거를 굳이 꼽자면 이 년차 김민주가 빠졌다. 사실 올해 좀 활약이 중요하거든요. 이 선수는 고졸이 아니라 대졸 출신이기 때문에 일 군에서 퍼포먼스가 어느 정도 좀 받쳐줘야 상무라도 좀 노려볼 수 있고요. 대졸이기 때문에 다른 투수 유망주들과는 다르게 기회가 좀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 있다. 빠른 공을 던지는 사이드암의 가치 늘 있거든요. 근데 몸 상태가 별로인 건지 아니면 경쟁에서 좀 밀린 건지 일 차 캠프 때는 빠졌는데 이 차 오키나와 때는 좀 얼굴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반대로 기대되는 인물들도 제법 많습니다. 우선 우리 이의리, 의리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때는 체력훈련, 그 다음에 기술훈련이 이제 메인이기 때문에 따뜻한 어바인에서 어, 몸을 만들어라, 동기부여도 좀 해주고 이런 차원에서 일 군과 동행하는 것 같습니다. 이 차 오키나와 캠프 때는 이제 실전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때 의리는 별도로 이제 또 훈련을 할 것 같고요. 동행하진 않겠죠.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의리의 컴백은 오월, 늦으면은 한 유월, 여름은 돼야 일 군 엔트리에 합류할 가능성이 높고요. 사실 그것도 굉장히 좀 빨리 합류하는 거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그 외 투수 쪽에서 이제 눈여겨볼 만한 투수는 역시 김도현, 김기훈, 유승철 이 세 명이겠죠. 김도현은 이미 지난 한국 시리즈 때 불펜으로 나서 퍼포먼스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불같은 강속구로 상대 투수를 압도하는 그런 우완 정통파는 항상 매력이 있거든요. 과연 선발이냐 아니면 불펜으로 기용될 거냐, 요게 지금 관심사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바라기에는 김도현이 선발의 한 축으로 성장해주기를 바랍니다. 김기훈은 지난 시즌 절반의 성공, 또 절반 정도의 숙제를 남겼어요. 투구 폼을 좀 바꾸면서 최소한의 제구는 잡았는데 아 여기서 정체되지 말고 조금 더 보여줘야겠죠. 유승철 역시 투구 폼을 좀 바꾸는 극단적인 변화와 도전을 가져갔는데 아, 이 얼마 남지 않은 생명 연장의 꿈을 이뤘습니다. 제발 올 시즌 증명하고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지금 번호표 뽑고 대기하고 있는 투수 유망주들이 이열 종대로 안자번호로 챔피언스필드 두 바퀴 반입니다. 이십사 드래프트 때는 좌완 투수를 굉장히 많이 뽑았고 이십오 드래프트 때는 이제 또 우완을 엄청 많이 뽑아놨죠. 마지막으로 이게 신인으로는 거의 유일하게 지금 엔트리에 든 우리 갸태영, 과연 일 군 엔트리에 들 것이냐 말 것이냐. 자, 그럴 만한 스태미나를 우선 보여줘야 되는데요. 신인이 루키 시즌에 일 군 풀타임으로 돈다. 선배들이랑 같이 버스만 타고 다녀도 요거 뒤질 맛이거든요. 고교 때 꼴랑 일주일에 한 경기를 했다라면 프로는 눈 뜨면 야구해야 되죠. 이거 여름 지나가면 눈알이 핑글핑글 돕니다. 윤영철이 정말 대단한 거였고 작년에 김택연이가 정말 괴물 같은 선수였던 겁니다. 우리 태영이도 할 수 있죠. 증명해내기를 좀 바라고, 오키나와 연습 경기 때는 우리 갸태영이 뿐만 아니라 욕심 같아서는 우리 이호민이도 좀 어떻게 던지는지 좀 보고 싶습니다. 너무 욕심이 큰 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자, 야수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또 왜 한승택이냐? <laughs> 쟤 왜 또 데리고 가냐? 아, 요런 이야기들이 이제 많은데, 아이, 공은 받아줘야지. 투수를 지금 저렇게 많이 데려가는데 포수 두 명이서 어떻게 자꾸 공을 다 받습니까? 투수가 몇 명이야, 형들. 어, 투수만 많으면 뭐해? 공 받을 사람이 없는데. 아, 물론 불펜 포수들도 따라가긴 가요. 네, 어느 팀이나 포수 세 명은 좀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무나 그거 갖고 뭐라고 하지 맙시다. 권혁경이나 이상준 애들, 얘네들 데려가면 물론 좋겠지만 승택이보다 여러 가지로 좀 떨어진다라고 코칭 스태프는 보기 때문에 그래도 한승택을 중용하는 거거든요. 포수 한 명 사람답게 만드는데 시간 오래 걸립니다. 한국 시리즈 때 한승택 보험으로 데리고 간다고 하니까 그냥 뭐 난리 난리 개난리가 났었죠. 하지만 막상 시합에 투입될 일은 없었다. 에, 요번에도 그런 비슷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너그럽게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내야나 외야는 뭐 큰 이변이 없는 뭐 다 아는 얼굴들이고요. 홍종표 이야기가 또 좀 시끄러운데, 에, 요거는 뭐 제 영상에서는 스킵할게요. 뭐 이건 어차피 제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건 다 드렸던 것 같고요. 어, 뭐 어차피 뭐 좋은 이야기도 아닌데 계속 반복해서 똑같은 이야기 하는 거 좀 의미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저도 홍종표를 응원하는 입장은 전혀 아니고요. 뭐 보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네, 구단 입장에서는 뭐 어쩔 수 없는 일이기도 하죠. 들인 돈, 기회비용이 있는데 무조건 저 선수 버려라, 트레이드 시켜라, 뭐 말이 안 되는 거고요. 뭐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아마 홍종표가 일 군 엔트리에 승선할 가능성, 네, 이건 작년과 달리 무지하게 힘들 거라고 보고요. 지금 내야수 명단을 보면 변우혁이나 윤도현이 일 차적으로 백업으로 우선 기회를 잡을 것 같고, 황대인 일 차 캠프 못 가죠, 부상으로. 박민, 홍종표, 김규성 이 세 명이 결국 유틸리티 내야 한 자리를 두고 진짜 미친 경쟁을 벌일 것으로 봅니다. 아마 이 선수들이 이 차 캠프 때까지 무한 경쟁을 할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 차 캠프 때 김두현도 합류할 수 있거든요. 부상당하거나 몸을 제대로 못 만들어서 체력 경쟁에서 잘린다. 그러면 이번 시즌 일 군 엔트리 요원할 수 있습니다. 한평의 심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반대로 윤도현과 변우혁 이 선수들은 오키나와 때까지 자기들이 가진 모든 걸 다 보여줘야 됩니다. 나 주전시켜줘요. 나 준비됐습니다. 나 선배들만큼 잘할 수 있습니다. 무한 매력을 어필해야 된다. 네, 얘네들이 타이거즈의 미래다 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젠 외야를 한번 보겠습니다. 외야 빡빡합니다. 이우성이 다시 외야로 돌아왔고요. 중견수 최원준, 우익수 나성범, 이창진과 박정우가 제사의 외야수 아, 먼저 낙점된 것 같습니다. 내야의 키 맨이 변우혁과 윤도현이라면 올해 외야의 키 맨, 아, 박정우다 이 말이야. 야수 중에서 윤도현, 변우혁, 박정우 이 셋 중에 한 명만 좀 뚫고 나와서 터져줘도 기아 무조건 이 연패합니다. 왕조선언 싹 가능하고요. 야구라는 게 그렇거든요. 새로운 주전 야수 하나 만드는 게 정말 너무너무너무너무 어렵지만 반대로 그런 선수가 하나 터져 나오면 그 팀은 정말 강팀으로 가는 게 또 야구다. 우리가 이십사 시즌 김도영이 폭발하면서 압도적인 힘으로 우승했죠. 올해는 누가 터질 것이냐? 이 점을 주목해서 이 스프링 캠프를 즐기면 너무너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지난 시즌 오키나와의 왕자 윤도현, 네, 불우의 부상으로 이십사 시즌 윤도현이 만들었던 바람은 봄바람으로 그쳤지만 이십오 시즌 이 터지는 스프링 캠프 때의 봄바람은 좀 꾸준하게 허리케인이 됐으면 좋겠다. 기아의 열세 번째 우승을 만들어주는 그런 바람이 되기를 저 개인적으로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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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망합니다. 네, 작년과 마찬가지로 오키나와 연습 경기 때까지 주전들은 경기에 거의 안 나올 거예요. 네, 백업들이랑 애덤 올러, 패트릭 위즈덤 같이 리그 적응이 필요한 외국인 뉴페이스들이 위주로 경기가 소화될 것 같고요. 시범 경기가 되어야 이제 나성범, 최형우, 김도영, 제임스 네일 이런 저조한 선수들이 뛸 가능성이 높다. 주전들은 이제 페이스를 개막에 맞춰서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일 차 캠프 갔는데 체력이 안 올라온다, 부상이다, 몸이 덜 만들어졌다 이러면 바로 한국 와야 되고요. 대기 타던 선수가 대기표 뽑고 미국 갈 수도 있습니다. 또 이 차 캠프 때 탈락할 수도 있고요. 겨울에 얼마만큼 누가 어금니 꽉 깨물고 준비했냐, 몸을 잘 준비했냐, 여기에 따라서 생존 경쟁해야 되는 백업들은 아이 모가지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그런 잔인한 계절이 돌아왔다, 요렇게 봐야겠습니다. 반대로 우리 팬들은 즐겁죠. 네, 간만에 들뜬 마음 참 좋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놀고 싶다 였습니다.